한 번 형성된 관계는 지속적으로 유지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소실되지 않는 것이 디폴트 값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관계는 이심전심이기 어렵습니다. 관계는 왜 기본적으로 소실되는 것일까요? 이렇게 귀찮은 인간관계 없이 사는 것이 더 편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사회학과에서 사회연결망 관계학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있는 신은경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관계에 관한 흔한 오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죄송하지만 의자 위에서 잠시 올라서 주시겠습니까?
올라가야 돼.
어, 신발까지 벗고 지금 올라가 주셨는데요. 왜 올라가셨을까요?
올라오다가 무엇을
아, 처음 만난 제가 무턱대고 지금 촬영 중에 올라가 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규범에 어긋나는 굉장히 낯선 짓을 하셨네요. 굉장히 신기하죠? 방금 여러분들께서 보신 건 뭘까요? 사실 여러분들께서 보신 것은 권력의 작동입니다. 왜 처음 만난 두 사람 사이에 이런 상호작용이 가능했을까요? 우리가 사회 속의 누군가에게는 더 큰 권한을 부여하기 때문이죠. 사실 여기에서는 저희 스태프님으로 채연님께서 참여해 주시고 계시고, 제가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요청을 했을 때도 들어야 할 것 같은 압박감을 느끼신 거죠. 그런데 이러한 규범들은 우리가 사실 일상생활에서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모든 관계에는 힘이 작용하기 마련인데요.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사회적으로 구성되는 것입니다. 혹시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뉴턴의 운동 제삼 법칙입니다. 모든 작용에는 그 힘의 반대 방향으로 똑같은 크기의 힘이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축구선수가 온 힘을 다해서 축구공을 찰 때 같은 크기의 엄청난 힘으로 사실은 축구공도 선수를 찹니다. 하지만 왜 같은 힘이 작용함에 불구하고 축구공은 날아가는데 축구선수는 날아가지 않을까요? 혹시 질량의 크기 때문이라고 소근소근 마음속에서 그런 생각이 드셨을까요? 역시 뉴턴의 운동 제이 법칙, 가속도의 법칙입니다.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물체의 무게와 가속도에 비례한다는 것인데요. 물체가 무거우면 같은 힘으로 엄청난 큰 가속도를 낼 수 없습니다. 가벼운 축구공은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 반면 질량이 무거운 축구선수는 가속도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사회의 상호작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힘에 작용한다고 하더라도 그 개인이 가지는 사회적 질량에 따라서 한 개인은 멀리 날아가기도 하고 누군가는 꿈쩍도 하지도 않기도 합니다. 이 사회적 질량이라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상대적입니다. 나에게는 너무나도 무거운 그 누군가가 다른 분에게는 깃털처럼 가벼울 수도 있어요. 즉, 각 관계 안에서 활성화되는 사회적 질량은 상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제가 초반에 채윤님께 의자 위에 올라가 주세요 라는 실험을 했을 때 스태프님과 저 사이에는 서로 다른 사회적 질량이 세팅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혹시 지하철에서 옆좌석에 앉은 사람이 나에게 같은 부탁을 했다면 채윤님께서는 지하철 의자에서 올라서서 서셨을까요? 전혀 아니라고 고개를 젓고 계시죠. 사실은 그런 놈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처음 본 사이지만 그 관계 안에서 제가 가진 사회적 무게가 훨씬 더 무겁기 때문에 채윤님께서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움직여 주셨던 거예요. 즉, 관계 안에서 사회의 무게가 어떻게 설정되는지 따라서 내가 어떤 행동에 어떤 민감도로 반응하게 되는지가 결정됩니다. 이 뉴턴의 운동 제이 법칙, 삼 법칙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 남은 하나, 제일 법칙 혹시 기억하고 계실까요? 이 법칙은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현 상태를 유지하려는 관성의 법칙입니다. 외부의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현재의 상태가 유지되어야 한다고 한다면 한 번 형성된 관계는 지속적으로 유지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관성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관계는 관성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힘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관성을 가진 저희들에게 관계를 통해서 힘이 작용되고 저희들은 그에 맞춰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생성되는 모든 관계는 그 순간부터 휘발하는 성격을 가집니다. 딱히 서로 기분이 나빴거나 안 좋은 이유가 있어서 관계가 사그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에는 자연스러운 반감기가 있습니다. 오늘의 내 베프는 내년에도 내 베프이길 바라고, 한때 내가 사랑을 고백했으니 그 사람의 사랑은 영원하길 바라지만 사실 그 이후에 다른 액션, 행동들이 취해지지 않으면 그 관계는 발생 이후 빠른 속도로 휘발되기 시작합니다. 관계는 당연히 주어지는 고정된 무엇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의 관계 반감기 어느 정도 될까요? 나름의 관계는 서로 다른 반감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학기에 수업 듣는 학생들에게 소실되거나 끊어진 관계의 개수를 물었더니 평균 여섯 명 이상의 관계 소실을 경험했다고 응답했어요. 그 관계마다 관계의 밀도가 반으로 꺾이게 되는 반감기의 시간은 매우 달랐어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관계의 수명이 짧다고 해서 그 관계가 의미가 없거나 모자라거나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 관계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원래 관계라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다. 그리고 그 관계라는 것이 내게 온 그 순간 그것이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너무 나쁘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을 것이고, 원래 자동적으로 소실되기 마련인데 그것이 아쉽다면 여러분들은 오늘도 그 관계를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의 문자, 하나의 연락, 전화 한 통화만으로도 다시 살릴 수 있고 그 반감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계는 왜 기본적으로 소실되는 것일까요? 그냥 소실되지 않는 것이 디폴트 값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혹시 어린 시절에 탐구 생활에서 이런 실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까요? 스네일의 법칙이라고 불리는 실험인데요. 어떤 물컵이 있을 때 꺾이지 않은 연필을 물컵에 넣어 보이면 그것이 꺾인 것처럼 보여요. 연필은 분명히 꺾이지 않았는데 물에 넣는 순간 꺾여 보여요. 왜 그럴까요? 이는 공기와 물을 빛이 통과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빛의 투과율을 가진 두 매질이 만난 경계에서는 곧은 연필도 꺾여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관계가 어려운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서로 다른 두 매질이 만나는 접점에서만 우리는 관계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항상 다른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관계는 이심전심이기 어렵습니다. 동상이몽에 가깝습니다. 상대에게 나쁜 의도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상대의 사회적 질량이 다르고 그 상대가 가진 빛의 투과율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절대적인 하나의 정답을 너와 내가 공유해야 된다라는 아집을 가지는 순간 관계는 빠르게 시들어갑니다. 나와 다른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 없이는 관계는 유지될 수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귀찮은 인간관계 없이 사는 것이 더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아주 자유롭게 혼자 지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불가능한 시대가 아닙니다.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들께서는 그것이 나를 작게 만드는 일임을 잊으셔서는 안 돼요. 실제로 나라는 존재는 내가 맡고 있는 다양한 관계 안에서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불편하다는 이유로 모든 관계를 쳐내기 시작하면 그것은 결국 나를 작게 깎아내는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도 어렵지만 포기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나라는 씨앗은 누군가를 만났을 때만 발아의 기회를 갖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아름드리 큰 나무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아무랑도 관계를 맺고 있지 않다면 그 가능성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타인과의 연결을 통해서 발아의 기회를 갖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을 두텁게 만들고 단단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학생들과 나누다 보면 이제 약간 비관적으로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재밌게도 관계에 있어서 가장 좋은 윤활유, 바로 오해, 그리고 착각입니다. 부정적인 오해가 아니라 긍정적인 오해를 해주시는 것이 효과적인 관계 유지 방법입니다. The benefit of the doubt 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을까요? 약간의 오해 없이는 사실은 관계 형성도 어렵습니다. 쟤가 나를 좋아하나? 어, 쟤가 나한테 친절한 것 같은데? 어, 쟤 나 조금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 이런 오해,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도 좋고 인간관계에도 매우 좋습니다. 제가 컬럼비아 대학교에 있을 때 수업에서 만든 데이터를 분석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다섯 명씩 팀을 짜서 십삼 주 안에 이 친구들은 매주 만나서 같은 조별 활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강의를 시작했을 때와 한 학기 마쳤을 때 인간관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한 적이 있는데요. 화면에 보고 계신 것은 처음 일 주 때 학생들에게 지금 같이 수업을 듣는 다른 학생들이 나와 얼마나 비슷한지 영 점에서 백 점까지 점수를 매기도록 했던 거예요. 사실 처음 만난 친구니까 나랑 얼마나 닮았는지 정확하게 채점을 하기 어렵겠지만, 아, 이 친구는 여자고 나랑 전공이 비슷하니까 칠십 점, 팔십 점 이런 점수를 매게 되겠죠. 저희가 오십 퍼센트 이상 서로가 답한 것이 일치할 경우에 관계를 살려뒀을 때 그 관계도는 삼십육 퍼센트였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저 친구도 나를 팔십 점 이상 서로 비슷해 라고 인정했을 때는 십이 퍼센트였어요. 이에 기반한 연결망은 사 퍼센트밖에 그 교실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즉, 내가 너와 얼마나 서로 닮았다고 생각하는지조차도 팔십 퍼센트 이상 싱크로되기가 어려웠습니다. 십이 주가 지나서 한 학기 말에 저희가 같은 서베이를 다시 실시했습니다. 이 학생들은 상호 유사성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아졌을까요? 안타깝게도 팔십 퍼센트로 유사성을 높였을 때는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밖에 높아지지 않았어요. 재밌는 것은 오십 퍼센트만 비슷하게 써도 괜찮다라고 인정해 줬을 때 친구망의 밀도가 사십팔 퍼센트까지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실험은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아주 객관적이고 엄밀하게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아는 것이 관계 형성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재밌는 실험 결과였습니다. 엄격하게 팔십 퍼센트 이상 정답을 맞춰야만 인간관계를 인정해 줄 경우에 이 공동체는 석 달이 지나도 풍성한 관계망을 맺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타인의 입장을 가장 그를 위한 최선의 방법으로 상상하고 공감해 주는 것, 이것이 관계의 유지와 형성을 위한 중요한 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좋은 관계는 어떤 관계들일까요? 지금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 나와 이 사람과의 관계는 정말 좋은 것 같아. 몇 분들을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부모님과의 관계, 배우자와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다양한 관계들을 지금 머릿속으로 떠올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관계는 자기 스스로와의 관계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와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시나요? 함께 있으면 편하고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나에게 도움이 되기도 하고 성장을 부추기기도 하고 비밀을 털어놓을 수도 있고 나의 부족한 부분을 드러내도 편견 없이 나를 응원해주는 그런 관계를 맺고 계실까요? 혹시 너무 스스로에게 각박하게 많은 것을 요구하고 계신진 않은지, 쉬고 싶다라고 하는 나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계신 것은 아닌지, 오늘은 시간을 조금 내셔서 나 스스로 지금 무엇을 가장 원하는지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렵지만 그렇다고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소중한 출발점은 바로 스스로와 맺는 관계일 것입니다. 오늘의 수다가 여러분의 건강한 관계망에 좋은 자양분이 될 수 있기를 욕심내어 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